지난 일월 삼십일 한 언론사가 평형수로 후쿠시마의 바닷물이 국내 바다에 배출되고 있다는 기사를 냈습니다. 이러한 기사로 인해 많은 국민들이 우리 바다가 오염수로 피해를 입는 건 아닐지 걱정하고 있는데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해양수산부가 평형수를 통해 후쿠시마 인근 오염수가 국내에 유입되는 것을 꼼꼼하게 관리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평형수가 뭐길래 후쿠시마에 있는 오염수가 국내에 유입된다고 하는지, 그리고 해양수산부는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배에 화물이 없다면 배의 무게가 가벼워지겠죠? 그럼 배의 균형이 무너져 바다에서 넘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화물 없이 선박을 운항할 때 무게중심을 유지하기 위해 선박 하단에 바닷물을 채워 넣는데, 이걸 바로 ballast water, 평형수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화물을 실으면 평형수가 필요 없어져 선박들은 짐을 싣는 항만에 평형수를 배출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후쿠시마 오염수를 평형수로 사용한 선박들이 국내 항만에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에도 오염수가 유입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해양수산부는 이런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일본에서 국내로 들어오는 선박들의 평형수를 감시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이천십일 년 칠월부터 일본 후쿠시마 인근 여섯 개 지역에서 평형수를 싣고 국내에 들어와 배출하는 선박을 대상으로 평형수 방사능 농도 표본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국민이 모두 알 수 있도록 해양수산부 홈페이지에 알리고 있죠. 특히 현재는 원전 사고 인근 두 개 지역인 후쿠시마현과 미야기현에서 평형수를 싣고 국내에 입항하는 선박은 우리 바다 밖에서 평형수를 교환하도록 하고 있고, 교환하지 않으면 방사능 농도를 전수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평형수의 방사능 농도 조사는 어떻게 진행할까요? 전문 조사원들이 선박에 올라 평형수 교환 사실을 기록한 문서를 확인한 후 방사능 보호구를 착용하고 평형수 탱크로 이동해 평형수를 채취합니다. 채취한 평형수는 염산으로 전처리 과정을 한 후 전문적인 분석 장비가 마련된 해양환경공단으로 운반하여 정밀한 분석 과정을 거친 후 조사 결과를 국민들에게 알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시작되면 평형수 교환 조치를 두 개 지역에서 여섯 개 지역으로 확대하고, 해당 선박이 입항하면 추가로 이동형 장비를 통한 방사능 농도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물론 실험실의 정밀 분석 또한 계속 병행하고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분석한 평형수의 방사능 농도는 어느 정도일까요?
현재까지 분석한 평형수의 방사능 농도는 세슘 백삼십칠, 영 점 영영일에서 영 점 영영칠 베크렐 per 킬로그램으로 우리나라 연안 바닷물의 방사능 농도와 유사한 수준입니다. 이와 같이 해양수산부는 우리나라 바다에 방사능 오염수가 유입되는 것을 감시하고 차단하기 위해 선박 평형수를 철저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바다가 깨끗한 바다, 안전한 바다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